아, 안녕하십니까. 아, 이번 시간에는 어, 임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임도. 임도망 계획 시에 어떤 점을 고려해야, 고려해야 하는가, 아, 이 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임도망 계획 시 고려사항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어, 용어입니다. 십 점짜리. 한 장 정도 쓰면 되겠죠. 한 문제. 답. 일. 임도망의 개념. 일. 산림의 합리적인 경영을 위해 계통적으로 배치된 일련의 임도망. 계통적으로 배치된 일련의 임도망. <clears throat> 이것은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어, 목재 생산을 위한 임산물의 반출, 어, 그리고 비료주기, 어, 풀베기, 어린나무 가꾸기, 예비간벌, 수익간벌 등을 위한, 어, 차량의, 에, 어, 통행, 드나듦, 입출입, 어, 이런 것을 이제 자유롭게 하며 계통적으로 배치된 일련의 임도망, 그런 것은 이제 간선 임도가 있고, 옛날에 우리 일 급 임도 그랬죠. 지선 임도, 이 급 임도, 그리고 요, 요즘에는 작업 임도. 우리 처음에 시작할 땐 소형 임도 그랬는데 이제는, 어, 작업 임도 그러죠. 노폭이 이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얼마, 얼마나 그 산림 경영상, 어, 집합적이고, 어, 계통적으로 잘 짜여져 있느냐, 그래서 산림 경영에 얼만큼 합리적인 도움을 주느냐, 아, 그런 뜻입니다. 임도망의 개념에서 일. 산림의 합리적인 경영을 위해 계통적으로 배치된 일련의 임도망. 이. 이동기능, 운반이죠. 접근기능 들어가는 겁니다. 공간기능, 아, 모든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기능을, 아, 고려해서 배치한다. 어, 임도망을 갖다가 이제 어느 한 집단화된 삼, 삼백 헥타에 만약에 이제 산림이 있다. 근데 거기에 이제 그 노선을 설치할 때는, 아, 그 산록부와 산복부와 산정부를 모두 고려해서, 어, 어디에 집단적으로 뭐 낙엽성 대경목이, 어, 사경급짜리가, 아, 뭐 사령급짜리가 많다. 그리고 또, 어, 한쪽에는 또, 어, 육십 헥타짜리 잣나무가 또, 어, 뭐 이경급이 많다. 그럼 어떤 구역에서는, 어, 예비간벌을 내주는 치수, 어, 어린 나무꾸기 작업을 해야 되고, 어느 이제, 이제 조림지에서는 또 수익간벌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을, 아, 어디에는 간선임도, 임도를 놓고, 어떻게 지선임도를 놓고, 작업임도를 배치해서, 어, 임업 경영상, 어, 가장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가, 이렇게, 에, 배치하는 것이 이동기능, 접근기능, 공간기능 등을 고려한다. 아, 이런 뜻이겠습니다. 두 번째, 임도망 계획 시 고려사항.
아, 이제 이거, 이거를 많이 써줘야 되는 것이죠. 십 점짜리니까. 첫 번째, 운제비가 적게 들게 설계한다. 운제비가 어, 적게 들게 해야 되죠. 어, 이제 불필요한 어, 헤어핀이 뭐 두 개 이상 막 들어간다. 요, 요즘에 작업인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 킬로미터, 어, 구백 미터, 일 킬로미터에서 많아야 뭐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어, 현장에 이제 가서 설계한 걸 보고 또 감리를 하다 보면은 그 설계할 때 조금 좀 집중력이 떨어져 갖고, 어, 필요 이상의 그 헤어핀이 두 번 이상 들어가거나, 어, 그래서, 어, 여름철에 장마철에 수해 피해가 유-, 성토면이 붕괴되는 경우가 많고, 어, 고속도로 국도에서 볼 때, 어, 허옇게 산이 까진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그 운제비가 적게 든다는 것은 이렇게 헤어핀도 많아도 차가 달리지 못하니까, 어, 운제비가 많이 드는 거죠. 차가 힘들고 기름을 많이 쓰게 하고, 어, 경사가 세지니까. 그래서 이런 면을 다 고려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운제비가 적게 들게 해, 설계한다. 두 번째, 일기 및 계절에 따른 운제 능력 제한이 없도록 해야 된다. 어, 일월 달에 십이월 달에 수익 간벌을 많이 합니다. 근데 차량에 오 톤 덤프트럭에다가, 어, 목재를 갖다가 싣고, 어, 오는데, 어, 너무나 이제 질어서 빠진다든가, 어, 이럴 때는 뭐 임도를, 어, 너무나, 아, 지른 지역, 어, 수분이 많은 지역, 어, 이런 지역에 좀 당기기 힘들다. 이런 것은 다 그 제한해 주는 거니까 일기 및 계절에 따른 운제 능력에 제한이 없도록 한다. 경사도 약하게 되죠. 경사가 세, 세면은 나무를 심고, 어, 뭐 봄철에 눈이 녹을 때 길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운반이 좀 불편하니까 그런 뜻입니다. 삼 번 운반 도중 목재 소모를 적도록 해야 된다. 당연하죠. 어, 네 번째, 운반량 제한이 없도록 해야 된다. 뭐 오 톤 덤프트럭, 덤프트럭에 적재를 갖다가 많이 한 다음에 뭐 헤어핀을 못 튼다든가 아니면 경사진 데를 못 내려온다든가 미끄러진다든가 이런 걸 다 고려한다 이 뜻이요. 오. 신속한 운반이죠. 좀 차가 웬만큼은 경제속도 달릴 수가 있어요, 임도에서. 어, 여섯 번째, 치산, 치수, 풍치 등을 고려해야 된다. 막, 어, 경관을 해치거나 <clears throat> 황폐화를 많이 수반하는 그런 임도망은 안 되겠습니다. 경사가 신데 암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뜻입니다. 결론. 일. 임도망 계획 시에는, 어, 사회적 요인, 경제적 요인, 어, 기술적 요인을 모두 고려, 고려해야 된다. 두 번째, 산림경영상 가장 합리적인 요소, 즉 노선의 중요성, 예산 절감성, 사후관리성, 어, 민원 예방성, 자연경관 보존성 등을 모두, 어, 고려해야 된다. 이런 것을, 어, 용어 뭐 십 점짜리 문제에서도 결론을 뭐 한두 개 넣어준다고 뭐, 어, 관계없는 것인데요. 어, 이렇게 임도망의 그 계획시 고려사항에 대해서는, 어, 이렇게 임도망, 저, 한 여섯 가지 정도로 <clears throat> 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임도망을 이제 작업인도, 간선, 간선임도 같은 것을 갖다가 이제, 어, 임도망을 이제 그 편성할 때는, 어, 우선을, 우선 도면을 봅니다. 그러면 이제 뭐 군청이라든가 군청 산림과, 아니면, 아니면, 어, 뭐 지방산림청에서 임도, 어, 설계니까 거기서 이제 이만 오천 분의 일에다가 이렇게 그린 것이 나옵니다. 아, 여기를 한번 설계해봐라. 그러면 이제 설계하는 회사, 뭐 기술사 사무실, 이엔지 사무실에서는 어, 이만 오천 분의 일을 이렇게 놓고 등고선을 봅니다. 그럼 과연 그 공무원들이 어, 예정 노선을 잡은 것이 적당한가? 어, 등고선이 너무 좁아서 경사는 세지 않은가? 아, 암이 너무 많이 발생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불필요하게 하천을, 하천이나 계곡을 너무 많이 지나가는 것이 아닌가? 마사토 지역이 많은 것인가? 이런 것을 다 고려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시점부터 종점까지의 아, 농가가 많이 있는가? 그리고 진입로가 농로로부터 임도를 어, 이제 시작점을 해서 종점까지 농로로 나오는데 어, 지장이 없는가? 이런 것을 다 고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현장 답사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계획 물면 다 잡아야죠. 아, 영, 저, 사 퍼센트로 올라가, 사 퍼센트로 백 미터 갔을 때 어떻겠다. 어, 그 어리부터 어리까지는 좀 세지만 육 퍼센트 정도에서 가겠다. 그러면, 어, 이제 담당 공무원들이 예정 노선을 준 것 같다가, 아, 이렇게 일 점 팔 킬로미터인데 한 요건 일 불가피하게 일 점 구 킬로미터 갈 것 같다. 그러면 이제 그 예상 노선을 가지고 이제 측량 준비를 하고 현장에 가서 이제 측량을 하는 것입니다. 임도망 계획시, 계획시 고려사항이 상당히 중요한 것이죠. 이거에 따라서 임도가 기능성이 있을 수 있고 합리적으로 쓸 수 있고 산림 경영에 필요할 수가 있는데, 임도망을 갖다가 계획할 때 어, 조금 소홀히 해갖고 또 설계 오는 분들도 그냥 그 임도망을 갖다가 그 발주세 준대 그냥 그대로 또 그리면 안 될 것이고, 이런 모든 면을 갖다가 고려해서 이렇게 임도망을 아, 그 계획할 때 고려사항이 이런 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 임도에서 기본이죠. 기본 임도망 계획시 고려사항. 음. 아, 이번 시간에는 임도망 계획시 고려사항에 대해 설명하시고 요거 어, 영어 문제로 십 점짜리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